네, 안녕하십니까. 트윈스볼 투나잇의 양사장입니다. LG트윈스가 기아 타이거즈를 누르고 전반기 마지막 경기를 승리로 장식하고 6할 승률을 돌파하면서 키움도 추격하면서 전반기를 마치게 되었습니다. LG트윈스 오늘은 이 파노니와 플럿코의 맞대결, 어제 비 때문에 이 기아는 파노니가 일단 그대로 나왔고 LG트윈스는 김윤식에서 플럿코로 선발 투수가 바뀐 상황에서 기아는 파노니 뒤에 2-1을 붙일 수 있는 상황이었고 LG도 상황이 되면은 김윤식 선수나 임찬규 선수를 좀 붙일 생각이 있었나 봐요. 그러나 이제 결과는 2-1을 투입했는데 실점을 한 기아. LG는 플럿코의 5이닝 투구 이후에 필승조들을 정말 강한 불펜을 쓰면서 뒤에 실점을 하긴 했지만 승리를 가져간 LG 트윈스였습니다. 자, 오늘 플럿코와 파노니의 맞대결, LG트윈스 플럿코 선수가 시즌 9승을 달성을 했고요. 박해민 선수 2안타 3득점, 김현수 선수 3안타 3타점 시즌 19홈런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채은성 선수도 3안타에 타점 하나, 오지환 선수도 타점 하나를 올리면서 오늘 중심 타선이 전반적으로 활발하게 전반기 마무리하는 경기답게 전반기 기대 이상의 활약을 보여줬던 선수들이 좋은 활약을 계속해서 이어가면서 오늘 잘 마무리를 한 것 같습니다. 6대2의 승리를 거뒀습니다. 자, 아담 플럿코 선수 시즌 9승을 달성했는데요. 5이닝 무실점의 좋은 피칭을 해줬습니다. 전반기를 9승 4패 평균 자책점 2.94로 마치게 되었습니다. 플럿코가 오늘 조금 이제 스트라이크 존도 약간 예민하게 반응을 했었고 굉장히 이 제구에 좀 어려움을 겪으면서 야, 여기서 주자가 쌓인 상황에서 플럿코의 최대 단점인 피홈런을 맞게 되면 오늘 경기 좀 어려웠을 텐데 그래도 득점권 상황에서 집중력 있게 피칭을 해줬고 또 수비 선수들이 이상호 선수의 좋은 수비로 만루 위기를 넘긴 게 좀 결정적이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탈삼진 잡는 능력은 여전했습니다. 공에 뭐 문제가 있지는 않았고요. 오늘 좀 어려운 경기를 했습니다만 어쨌든 5이닝을 잘 끌어가면서 무실점으로 기아 타선을 잘 막았고요. 6월 14일 삼성전 이후에 첫 무실점 피칭입니다. 4경기 연속도 피홈런을 허용을 했는데 오늘은 피홈런이 없었던 아담 플럿코였고요. 이 올 시즌 기아전에 4경기 3승 무패입니다. 평균 자책점 1.21로 개막전에 이어서 플럿코가 나올 때마다 기아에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고 켈리 12승, 플럿코 9승 이렇게 외국인 원투펀치가 전반기 21승을 합작을 하면서 다른 팀은 뭐 외국인 투수 바꾸고 아니면은 외국인 투수를 뭐 한 명이 부진해서 뭐 부상을 당하거나 이래서 2군에 가고 이렇게 잡음이 많았는데 이 두 선수는 꾸준하게 로테이션을 돌아주면서 21승을 합작했기 때문에 선발이 다소 부족하다고 평가를 받는 LG 트윈스가 그래도 이 외국인 원투펀치의 좋은 활약에 힘입어서 전반기를 잘 마칠 수 있었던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플럿코도 일주일 이상 또 휴식을 할 수가 있으니까 휴식을 잘해서 후반기에도 좋은 피칭으로 켈리와 계속해서 승수를 쌓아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토마스 파노니 이 선수가 나왔는데 김현수를 상대하기에는 너무 약했죠. 사실은 파노니가 KT전에 한번 데뷔전을 치렀었는데 비로 노게임이 됐습니다. 그러나 이 경기에서도 박경수 선수한테 홈런을 맞으면서 피홈런의 가능성이 좀 있어 보였는데 오늘 김현수 선수가 파노니의 슬라이더를 걷어 올려서 우측 담장을 넘겼습니다. 3회 말에 원아웃 이후에 박해민 선수의 안타, 또 문성주 선수가 대단한 컨택으로 또 안타를 만들어내면서 원아웃 1, 2루가 되었고, 김현수 선수가 초구의 노림수를 가지고 들어와서 바깥쪽에 슬라이더를 제대로 걷어 올려서 우측 담장을 넘기는 홈런을 때렸습니다. 발사 각도가 30도에 이를 정도로 굉장히 좋은 타구였고, 이 홈런이 김현수 선수의 19번째 홈런이 되면서 지난해 17홈런밖에 기록하지 못했는데 올해 벌써 19번째 홈런을 기록하게 된 김현수 선수였습니다. 그리고 김현수 선수가 이 홈런 이외에도 안타 2개를 때려내면서 전반기에 또 마지막 경기를 3안타로 장식을 하면서 마무리를 잘 한 것 같고요. 전반기에 사실 김현수 선수가 이렇게 홈런을 계속 쳐줬기 때문에 외국인 타자가 없는 LG 트윈스의 채은성 선수, 오지환 선수와 함께 김현수 선수가 만약에 aging curve가 걸렸더라면, 장타력이 감소를 했더라면 더 어려운 이 시즌이 될 수가 있었을 텐데, 장타력 부분에서 오지환 선수도 그렇고 채은성 선수도 그렇고 좋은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LG 트윈스 타선이 활발하게 전반기에 움직였던 것 같습니다. 후반기에도 좋은 활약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기아의 총력전 이의리 선수를 투입을 했습니다. 원래 이의리가 오늘 선발이었어요. 그리고 파노니가 어제였는데 어제 경기가 취소가 되면서 이의리를 좀 뒤에 붙일 생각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직관을 하다가 왼손 투수가 올라오길래 이 상황에서 기아가 올릴 왼손 투수가 있나 했는데 이의리 선수더라고요. 이의리가 올라오자마자 이제 김현수 선수를 3구 3진을 잡았습니다. 원아웃 2루 상황에서 박해민 선수가 나가 있는 상황에서 김현수를 상대를 했는데 3개의 빠른 볼, 다 150km가 넘는 공을 던지면서 김현수 선수를 삼진으로 잡았고, 채은성 선수에게도 빠른 볼을 선택했는데 채은성 선수는 이런 거 안 놓치죠. 타이밍을 잡고 있었던 채은성 선수가 초구에 이제 중견수 쪽에 날카로운 타구를 날렸는데 이게 중견수 김호령 선수가 다이빙을 했지만 잡지 못하면서 우중간 쪽으로 타구가 굴러가고 말았죠. 그러면서 박해민 선수가 홈에 들어왔고 채은성 선수는 2루까지 진출했습니다. 기아의 승부수가 완벽하게 무너지는 이 스윙 하나였고요. 또 오지환 선수가 2루수 옆을 빠져나가는 1타점 적시타를 만들면서 5대 0까지 스코어가 벌어졌고, 기아의 총력전은 이 두 점으로 인해서 완전히 물거품이 되었고 총력전이 아니라 총력을 다해 패배를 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6회에도 이상호 선수가 이 높은 공을 받아쳐서 우전 안타를 치고 나갔죠. 박해민 선수의 땅볼로 주자가 바뀌었습니다. 원아웃 1루에서 문성주 선수가 아웃이 되긴 했지만 김현수 선수가 또 중견수 앞에 안타를 쳤는데 이거는 1루 주자가 박해민이고 투아웃이기 때문에 무조건 3루에 가는 공이라서 김호령 선수가 욕심을 내면 안 되는데 김호령이 이제 3루 쪽에 강한 송구를 했는데 이게 또 빗나갔어요. 3루수가 받았어야 되는데 잡지 못하면서 또 박해민 선수가 3루에 있다가 홈까지 파고들면서 결국에는 2-1을 내고 3점을 더 준 기아 타이거즈가 됐고 LG 트윈스는 6대0 넉넉한 스코어로 점수를 벌리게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장면을 빼놓을 수 없습니다. 바로 이상호 선수의 2루 수비였는데요. 사실은 이 수비 잘하는 게 강팀의 조건이죠. 오늘 추가점이 날 때 김호령 선수의 어설픈 플레이, 그리고 3루 쪽에 송구 실책, 이런 것들이 있었잖아요. 그러나 이제 이상호 선수가 2루 쪽에서 좋은 수비를 보여주면서 저는 게임 흐름을 좀 가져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3회 초 투아웃 1루에서 나성범 선수가 좌익수 이 파울라인 안쪽에 떨어지는 좌익수 왼쪽 2루타로 투아웃에 2, 3루가 되었고요. 황대인 선수의 볼넷으로 투아웃 만루 실점 위기가 됐습니다. 여기서 최형우 선수의 이 깊숙한 2루수 쪽 안타성 타구, 저는 직관을 가서 이 타구를 거의 안타다, 중견수 쪽으로 가면 한 2점 들어오겠구나 생각을 했는데 이상호 선수가 이 타구를 정말 깊은 타구인데 다이빙 캐치를 해내면서 또 2루에 토스를 해서 1루 주자 황대인 선수를 잡아냈어요. 그래서 3아웃으로 이닝 종료가 되었습니다. 정말 실점 위기에서 팀을 구한 이상호 선수였고, 이런 이닝이 좋은 수비로 끝나자마자 3회 말에 김현수 선수가 3런 홈런을 때리면서 결국에는 오늘 경기 결승점까지 연결이 된 이상호 선수의 훌륭한 이상적인 호수비였습니다. 자, 오늘의 MVP 역시 김현수 선수입니다. 시즌 19호 홈런 포함 3타점을 기록을 했습니다. 역시 김현수답게 전반기 해결사 모드로, 장타 모드로 끝냈습니다. 올 시즌 전반기에 19홈런 71타점으로 마무리를 한 김현수 선수예요. 홈런 2위를 기록했습니다. 1위가 박병호 선수고 타점도 2위입니다. 1위는 한유섬 선수의 72타점인데 홈런은 좀 차이가 나지만 타점 같은 경우에는 1타점밖에 차이가 나지 않기 때문에 후반기에 충분히 따라잡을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되고요. 전반기에 WRC 플러스라고 하죠. 이 득점 생산력이 158.2를 기록하면서 리그 5위에 랭크가 되어 있습니다. 1위는 이정후 선수고요. 그리고 7월에 48타석에서 5홈런에 14타점, 장타율이 6할 1푼 9리나 됩니다. 아직 7월에 경기들이 남아있기 때문에 이 김현수 선수가 7월에 이렇게 많은 홈런과 타점을 생산을 해낸다면 월간 MVP 후보에도 자연스럽게 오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 김현수 선수는 이제 올스타전에 소크라테스 부상으로 불참을 하기 때문에 대신 이제 베스트 12에 뽑혀서 출전을 하고요. 홈런 레이스까지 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김현수 선수가 홈런 레이스에서도 또 홈런 레이스 우승 경험이 있습니다. 이미. 그렇기 때문에 장타 본능을 마음껏 뽐낼 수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자, 이제 내일부터는 전반기 휴식기에 들어갑니다. 하지만 저는 쉬지 않습니다. 올스타 브레이크 기간 매일매일 영상을 업로드할 예정입니다. 올스타전 관련해서도 또 올라올 거고요. 전반기 리뷰와 후반기 프리뷰 많은 영상들을 준비해 놨습니다. 그러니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또 빠르고 재미있는 야구 없는 시간을 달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시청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정말 개막전이 엊그제 같은데 벌써 전반기가 마감이 됐습니다. 이제 올스타 브레이크 3년 만에 돌아온 올스타전과 또 푹 휴식을 취하면 되겠는데요. 이제 일주일 있다가 후반기 부상 없이 잘 치러서 정말 중요한 건 후반기죠. 몇 시즌 동안은 후반기가 안 좋고 가을 야구에서도 탈락을 했었으니까. 그래서 후반기에서도 전반기 이 6, 7월에 요 기세대로만 간다면 LG 트윈스가 좋은 성적을 낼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전반기 동안 여러분들 LG 야구 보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브레이크 기간 또 후반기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